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어제는 잊어라. 다 함께 체조 심호흡 빙글빙글 돌고 돌아 하나 둘 셋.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잉에 와서 아마도 두 번째 일요일. 무서운 공룡이 이 마을에 나타났는데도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채 짱구네 가족들이 다시 떡잎 마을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미녀 누나와 약속을 지키기 전에는 안 갈 거예요! 라고 고집을 부리는 짱구. 하지만 아무리 떼를 써도 혼자 남을 수는 없지요.
그럼 늘 쓰던 카메라로 기념 촬영해요.
자, 치즈.
카레가 아니야?
이런, 이제 열차가 올 시간입니다.
그 무렵 비밀연구소의 사악한 박사는 의욕 만만, 또 그 부끄러운 춤을 추려는 것 같습니다. 연구소 벽에는 지난주에 광주역에서 찍은 짱구네 가족들의 모습과 젊은 시절에 박사와 어머니의 행복해 보이는 사진이.
후아후아 파우파우 도와도와 치리치리. 니은이 들어간 글자를 빼고 마음속에 떠올리며 무다나 임누마 내신나 냐냐이 노연우 여과가 냐로니 류가라.
이번엔 또 뭐가 나타나는 걸까요?
박사의 생각이 공중에서 눈에 보이면서 타임머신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다.
간다! 액션 빔! 비비비! 어라?
짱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얘가 벌건 대낮에 웬 잠꼬대야?
저 이번엔 유리의 리얼 소꿉놀이만큼 무서웠어요.
어? 뭐가?
저 분명히 여기를 본 적이 있고 알고 있어요.
짱구는 지난주 월요일에 이 마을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아, 왔다 왔다! 왔어요! 짱구네 가족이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네. 요요야, 이게 얼마만이니?
안녕하세요. 신세 좀 지겠습니다.
형만 씨도 오랜만이에요. 짱구랑 짱아는 오늘 처음 보네.
오! 우리 복미선 씨랑 신형만 씨가 예전부터 신세를 많이 졌다고 들었어요.
이쪽은 백요요 이모야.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중마고우야. 이른바 중마고우.
죽 맛있다?
중마고우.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라는 뜻이야.
만나서 반가워. 보다
라라야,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벌써 중학생이던가?
네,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정말 많이 컸지? 애들은 자고 나면 쑥쑥 큰다니까.
자고 나면 쑥이 된다고?
쑥은 먹는 거고.
원숭이가 먹고 사람 된 거?
원숭이가 아니라 곰!
부리부리, 부리부리.
이렇게 해서 시작된 새로운 일주일. 짱구야, 힘내렴. 미녀 누나랑 무사히 데이트할 수 있는 그날까지.
Oh yeah! 오! 오! Oh yeah! 오! 반가 반가.
짱구야!
전 이걸로 할래요.
Thank you!
고맙습니다, 다람쥐. 호호이!
호호이! 오! 오!
어느새 저녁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람쥐.
이렇게 해서 자매는 소중한 책을 발견할 수 있었고 짱구는 다시 2층 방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잘됐다.
어호!
밤에.
말, 말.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생명체입니다. 젊은 여자.
자,
엄마, 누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 꼬마는 저희 언니 친구의 아들인 짱구예요.
오! 혹시 기억나니? 우리 아까 역 앞에서 만났잖아. 공룡의 뼈 마음에 걸려.
뼈, 뼈, 발견!
여름방학이라서 당분간 여기 있을 거래요. 저희 집 2층에서 지낼 거예요.
우리 애들과 비슷한 또래 같구나. 앞으로 둘 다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렴. 그럼 자기소개. 어라? 역시 그래. 또 지난번이랑 똑같아. 이게 몇 번째였더라? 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 이름은 엘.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 젊은 여자인지 커다란 꽃잎이나 아리... 오! 오!
요요 이모,
짱구야!
전 이걸로 할래요.
세상에!
고맙습니다, 다람쥐.
오!
그럼 잠시 여기서 심부름에 대한 평가를 들어봅시다. 심부름을 하나 끝내면 별이 하나 늘어나는, 현재 별은 5개 이상.
대박! 굉장하다! 잘하고 있어.
요요씨가 보너스.
고맙습니다, 다람쥐.
오! 통행금지 표지, 그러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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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의 쇼핑 오아시스 오익역 앞 상점가, 오늘도 경쾌하고 해피하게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쇼핑, 식사, 산책, 데이트.
오! 호호이!
호호이!
오! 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 이름은 엘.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
Oh yeah!
젊은 여자인지 커다란 꽃잎이나 아름답고 세련된 양치식물로 손발을 장식하고 있었죠.
아야?
짱구는 이제 슬슬 잠이 오는 모양이네요.
예예예.
자, 좋은 꿈 꾸렴.